필립스 스팀 다리미 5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완벽한 선택을 위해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상세히 안내합니다. 5위입니다. 필립스 퍼펙트케어 스팀 다리미. 놀라운 할인, 강력한 스팀으로 옷감 손상 없이 완벽한 다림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필립스 뉴 스팀앤고 핸디형 스팀 다리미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옷감의 주름을 펴주는 스팀 다리미를 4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 3000 시리즈 STH 70분의 3010 혼합 색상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을 살리는 스팀 다림질을 51% 할인된 33,150원에 경험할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필립스 접이식 핸디형 스팀 다리미 3000 시리즈 STH 10분의 3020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옷감의 주름을 쫙 펴주는 강력한 스팀 다리미를 52% 할인된 45,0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가 59% 파격 할인가로 강력한 1300W 스팀, 200ml 물탱크, 실용적인 장갑 파우치와 스타일 매트까지. 지금.